아, 이건 진짜 어이가 없는 물건이다. 어이가 없어. 도대체 누가 설계를 하고 어, 누가 이걸 또 시공을 해서, 이거는 건축업자로서 빵점이야, 빵점. 이십삼억짜리 상가를 이억 삼천에 낙찰받았는데 결국 포기했습니다. 오늘의 사례는 저의 수강생분의 실제 경험담입니다. 공매로 감정가 이십삼억 삼천만 원짜리 상가를 이억 삼천만 원에 낙찰받으셨습니다. 진짜 싸게 받은 물건이죠. 그런데 결국 이분은 낙찰을 포기하셨습니다. 도대체 무슨 이유가 숨어 있을까요? 제가 직접 하나하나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현장에 나가 살펴보겠습니다. 이 영상에서 저는 싸게 낙찰받아 겉으로는 좋아 보였지만 실제로는 위험이 숨겨져 있는 상가, 우리가 놓치기 쉬운, 그러나 보증금 수천만 원을 날릴 수도 있는 결정적 포인트를 실제 진행 중인 공매 사례로 낱낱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상가 투자의 방향을 잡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지금 구독 눌러주시고 돈 되는 상가만 딱 골라낼 수 있는 눈부터 함께 키워보세요. 해당 물건입니다. 예, 지금 수원시 권선구 서둔동에 위치한 일 층 상가고요. 건물 면적이 실제로 실사용하는 면적 기준으로 약 사십팔 평 되는 일 층 사십팔 평 되는 상가가 공매로 진행 중이었습니다. 감정가가 이십삼억 삼천이었는데요. 이게 유찰을 거듭해서 어, 감정가의 십 퍼센트까지 떨어졌고 최저가격 이억 삼천삼백으로 진행된 공매 입찰에서 어, 저의 회원분께서 이억 삼천사백십만 원에 낙찰을 받으셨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발생했고 저에게 에스오에스를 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같이 그 이 물건에 대해서 분석을 했고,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해당 물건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매각 취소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다행이죠. 보증금 약 이천삼백만 원 정도를 날릴 뻔 하셨는데 다시 지켜낼 수 있었고, 어떤 스토리가 숨겨져 있는지 제가 하나씩 하나씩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수원역 보이시죠? 수원역 서측에 위치해 있는 물건이 되겠으며, 이 주변이 전부 이렇게 보시, 보면 이제 오피스텔이 있고요. 수원역 웰리지 더 파크라는 오피스텔에 위치한 일 층 상가, 여기 보-, 보시면 더 파크 게임랜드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상가입니다. 이 상가. 주변 환경을 조금 볼게요. 보면은 수원역이 있고, 이제 수원역 동쪽은, 어, 수원 구도심이 있고, 서쪽은 아직 개발이 안 된 곳이 좀 많이 있어요. 이게 어, 개발 제한 구역도 좀 있고요. 남측으로 보면 여기 세류 이동이라고 글자 보이시죠? 여기가 그 유명한 수원의 군 공항이 있는 곳입니다. 여기 지금 실제로 한번 가보시면 소음이 상당하거든요. 여기 이제 북측에 위치해 있고, 여기가 이제 지적 편집도를 한번 보면은, 네, 지금 일반 상업지역, 즉 분홍색에 위치한 입지적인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어, 사실 여기 같은 경우는 주변에 아파트 단지가 없어요. 아파트 단지가 없고, 어, 주로 이제 오피스텔이 있고, 크기 유명한 여기 수원 에스케이 브이원 모터스라고 보이시나요? 이게 지금 매매 시장, 중고차 매매 시장이라고 하겠습니다. 요런 게 지금 위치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근무하시는 중고차 딜러분들께서 주변에 여기, 어, 오피스텔에 많이 거주하고 계신다라고 지금, 어, 조사 결과 나왔고요. 그 해당 지역은 이제 오피스텔로 둘러싸여진 약간 오피스텔 촌 같은 느낌인데요. 이제 세대수를 한번 살펴봤더니 상권을, 상가를 이용할 수 있는 수요, 사람의 수는 약 오피스텔 세대수로 천칠백이십사 세대가 되었고요. 여기 표상을 보면, 네, 여기 요 일 층 상가고요. 주변이 보면은 네, 공영주차장 있고 좀 휑한 느낌이 좀 많이 들어요. road view를 좀 더 보겠습니다. 이게 오피스텔 수는 한 천칠백이십사 개 정도가 되는데 이 일 층이 전부 상가로 공급이 다 되어 있어요. 근데 아, road view상으로 봤을 때는 다 공실입니다. 공실. 위성 지도로 딱 보면은 약간 외딴 섬 같아요. 여기만 딱 오피스텔 촌이 있고 주변에 뭐 아무런 뭐 아파트 배후 세대가 없기 때문에 해당 상가를 이용할 수 있는 사람은 딱 이 오피스텔에 살고 있는 그 사람들밖에 없습니다. 제가 이제 좀 알아보니까 여기 아무래도 중고차 매장이 있다 보니까 여기서 근무하시는 딜러분들께서 좀 연령대가 좀 젊잖아요. 젊, 젊은 남성분들이 많다 보니까 이런 그런 뭐라 해야 되죠? 이런 킥복싱이나 헬스, 헬스장 뭐 이런 것에 대한 수요가 좀 있다고 들었습니다. 음. 수요 대비 일 층 상가의 공급은 굉장히 좀 많아 보이는, 그래서, 어, 상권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거의 씨 마이너스급이 아닌가 지금 그렇게 보이긴 합니다. 그래서 사실 이렇게 많이 십 퍼센트까지 유찰이 된 거라고 지금 보이는데요. 중요한 거는 일단 싸게 사면 상권이 좋지가 않더라도 주변 그 상가에 시세가 있는데 그 시세보다도 더 낮게 임대를 내놓는다면 충분히 임차는 맞춰질 수가 있고요. 그렇잖아요. 가격 경쟁력이 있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 싼 임대료로 임차를 주더라도 충분히 남는 게 있을 만큼 굉장히 더 싸게 내가 매입을 한다면 이것도 돈 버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좀 안 좋은 물건을 그 가치보다, 그 가격보다 더 싸게 사버리는 거죠. 특히 이런 공매를 통해서. 지금 이게 딱 그런 케이스거든요. 예, 한 이, 삼천만 원 자기 돈 들여서 일억 원 정도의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물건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예, 매각 취소 결정을 했죠. 왜 그랬을까요? 결정적인 문제가 하나가 있었습니다. 이거는 해당 상가의 도면이에요. 도면. 낙찰을 받고 나서 관리사무소를 통해 그때 입수한 도면이었거든요. 뭐가 문제였냐면 이게 기준점으로부터 요 면적은 이십팔 점 팔 미터 높이에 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기준점으로부터 삼십 점 일오 미터 높이에 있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 뒷부분 이십구 점 오 미터다.
이게 지금 같은 백십일 호인데 세가, 세 지점 포인트가 바닥 높이가 지금 다 다르다는 게 이 도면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어요. 도면을 통해서. 상가가 있는데 바닥이 전부 다 이렇게 한 일 점 삼오 미터 정도 단차가 있다는 건, 제가 지금 상가 임장을 물건을 본 게만 해도 한 사천 개, 오천 개 정도 지금 누적해서 본 것 같은데, 이렇게 되어 있는 거는 사실 저도, 저도 처음 보거든요. 거의 일어나지 않은 상황인데 요거를 제가 현장 가서 같이 한번 보려고요. 네, 지금 저는 현장에 나왔습니다. 지금 뒤에 보이시, 보이시는 더 파크 게임랜드라는 이 상가가 문제의 공매 물건이었고요. 저랑 같이 건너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너가시죠. 여기가 메인 출입구가 되는 쪽인데 한번 볼게요. 아, 네, 보이시나요? 지금 메인 출입구에서 출입하자마자 계단이 여덟 개가 있고요. 그 위에 올라가서 이제 평평한, 어, 바닥 높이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출입문부터 요 위에까지 도면상 봤을 때는 일 점 삼오 미터 차이 났거든요. 이제 일 점 삼오 미터 위로 올라가고 위에서부터 이제 천장까지는, 아, 지금 제가 안은 못 들어가겠지만 약 이 미터가 채 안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즉 층고가 너무 낮아요. 그래서 상가로서 가치가 굉장히 떨어지는 그런 물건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가 이제 입찰 전에는 여기까지도 전부 다 이렇게 지금 시트지가 다 발라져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오늘 현장 오니까 여기 지금 뜯어져 있고요. 좀 보시면은 이거 뒤로 한번 가볼게요. 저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명확하게 잘 안 보이긴 합니다. 근데 누가 지금 일부러 이렇게 뜯어 놓긴 했어요. 그래서 이 지금 바닥 면적부터 약 한 일 점 삼 미터, 일 점 사 미터 올라온 게 지금 육안으로 보이고, 이게 충분히 철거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주차장, 지하 주차장 램프와 이어지는 그 부분이라서 깔 수가 없는 그런 구조가 됩니다. 저기도 메인 출입구가 하나 또 있거든요. 이게 이제 좀 이해가 됩니다. 왜 이 출입구에 이렇게 계단이 있는지. 상가로서 바닥 레벨이 전부 다 다르기 때문에 실제로 시, 사용 가치가 거의 제로에 수렴하는 그런 상가가 되겠고요. 합리적으로 유추해 볼 수 있는 게, 사실 이 백십일 호 상가의 경우에는 더 파크 게임랜드로 한 번도 운영된 적이 없었던 모텔 공실 상가입니다. 근데 전 소유자는 굳이 이렇게 돈 들여서 간판도 달고 모든 유리 벽면을 이렇게 시트지로 다 발라서 안쪽을 볼 수 없게끔 만들었습니다. 왜? 숨길 게 있었으니까요. 바닥 높이가 다르다는 걸 숨겨야 했기 때문에 이런 작업을 했던 것으로 유추가 됩니다. 제 생각에는 저도 이제 건설회사 출신이다 보니까 이런 도면도 많이 보고 실제로 시공도 많이 현장에서 해봤는데, 이런 식으로 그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가는 램프가 이렇게 곡선으로 들어가는데 그 레벨 높이를 잘못 계산을 해서 특정 부분이 일 점 삼오 미터 정도 더 높여서 이렇게 설계가 되고 시공이 됐다는 것 자체는 사실 말이 안 돼요. 말이 안 되는 상황인데, 이게 지하 주차장으로 쭉 갑니다. 가면은 이게 램프거든요. 이 램프가 이렇게 이제 도면과 똑같이 곡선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주차장 램프의 층고를 확보하기 위해서 백십일 호의 일부 바닥 면적이 일 점 삼오 미터 정도 더 높게 그렇게 올라갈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설계가 너무 잘못된 거예요. 그리고 설계가 잘못되다 보니까 저런 말도 안 되는 저런 일 층 상가가 나왔고, 그런데 저는 제가 좀 더 화나는 포인트는 사실 저걸 감정평가라고 한 게 이십삼억을 감정평가를 했어요. 사실 좀 어처구니가 없는 그런 감정평가서가 아닐 수가 없는데요. 그걸 제대로 이 공매에서 충분히 입찰자들한테 말하지 않은 그 부분도 문제가 있었고요. 하지만 다행히 이 부분에 대해서 설계 도면을 가지고 이제 낙찰자로서 소명을 했고, 다행히 매각허가 취소는 나긴 났습니다. 어, 저는 우리 그 입찰하시는 분들께서 필히 현장 임장은 무조건 오셔야 되고요. 좀 꼼꼼하게 현장 임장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물론 이제 입찰자로서 낙찰자가 아닌 상태에서 이런 도면을 얻는 거는 거의 불가능하긴 해요. 그렇지만 우리가 육안으로 봤을 때 뭔가 끄름직하다, 좀 더 확인을 해야 되겠다 싶을 때는 그냥 입찰하지 마시고 그냥 다른 물건을 보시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지금 주변 한번 볼게요. 지금 바로 앞에 있는 이제 오피스텔인데 여기가 전부 다 한 약 천칠백 세대 오피스텔이 쭉 모여 있어요. 근데 일 층 상가가 지금 다 비어 있어요, 다. 근데 현재 네이버 상에는 이런 상가들이, 일 층 상가들이 전용면적 기준당 평당 한 팔에서 십만 원 정도 나와 있었는데요. 지금 이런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누가 와도 이건 굉장히 입찰하기 좀 두려운 물건이긴 해요. 좀 공실 천국인 이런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해당 물건 같은 경우는 만약에 저런 바닥 문제가 없었다면, 예, 제가 이제 굉장히 보수적으로 봤을 때 삼천이백 정도는 충분히 받을 수 있는 평당 한 사만 원 정도로, 여기가 평당 팔만 원인데 안 맞춰졌잖아요. 근데 이제 반값으로 사만 원을 하고, 여기가 이제 중고차 매매 시장이 활성화되어 있는 곳이다 보니까 그런 자동차 업종으로, 예를 들면 썬팅샵이라든지 자동차 간단하게, 어, 수리할 수 있는 그런 이제 판매점이나 그런 식으로 풀어서 진행을 한다면 충분히 저기 같은 경우는 맞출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예상치 못한 그런 바닥 높이의 이슈로 인해서 이 물건은 굉장히 큰 교훈, 교훈을 남긴 그런 사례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거는 건축업자로서 빵점에 빵점. 이제 아시겠죠? 이 상가 투자에서 건물의 구조적인 문제는 정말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감정가의 십분의 일이라도 눈에 안 보이는 결함 하나로 수천만 원이 사실 사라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오늘 영상에선 이 물건 정보만으로는 절대 알 수 없는 위험 신호, 그리고 임장에서 반드시 확인해야 할 핵심 포인트까지 이 실전 사례로 하나하나 짚어드렸습니다. 요즘같이 뜨겁고 습하고 임장 다니기 버거운 계절엔 오히려 남들보다 살짝만 부지런히 움직여도 좋은 물건 낙찰받을 확률이 실제 두 배로 높아집니다. 앞으로도 찐 투자자만 아는 디테일한 부동산 이야기 확실하게 정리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 꼭 눌러주시고 모두 챙겨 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